주식하시는 모든 분들이 사실 주식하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은 내가 뭔가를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본인 스스로가 공부하고 이해하고. 근데 사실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지만 늘 고민하는 게, 제가 이제 주식시장에 들어온 게 89년 12월 12일 날 들어왔고 90년 1월부터 제가 주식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주식하면서도 아직도 주식을 잘 모르겠어요. 가면 갈수록 주식이 더 어려워요. 이게 맞는데 싶은데 안 되고, 이건 좀 과한데 싶은데 엄청나게 되고. 예를 들면 한번 볼까요? D&T 파마텍 재무제표 한번 볼래요? 매출이 100억이에요. 근데 시가총액이 얼마냐? 1조 5천억이에요. 회사는 계속 적자 상태고 돈도 없어요. 회사가 이익잉여금도 없어요. 계속 적자 상태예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물론 이제 이런 회사들을 재무적으로 판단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어떤 회사들은 재무적으로 막 판단을 해야 되고, 어떤 회사들은 재무적인 걸 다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종목마다 업종마다 막 통용되는 부가가치가 전혀 다른 현상들. 그러니까 주식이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저도 하면 할수록 더 어렵게 느껴져요. 예를 들면 뭐 반도체 HBM3가 뭐냐, 주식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용어들 익숙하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HBM3 뭔지 알아야 되나요? 솔직히 우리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주식을 하다 보니까 뭐 HBM3도 알아야 되고 GLP-1이 뭔지도 알아야 되고 그 전구체가 뭔지도 알아야 되고 뭐 오만 걸 다 알아야 되는 걸로 이제 우리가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까? 전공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잘 알겠죠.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어떤 전문적인 영역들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나요? 이해가 안 되죠. 오히려 또 전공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거죠. 저건 말도 안 되는 건데 주식시장에서 막 올라가는 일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정말 전공하신 분들이 그 분야에서 주가 올라가는 거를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아요. 또 사실은 대체적으로 그런 전문적인 어떤 영역들, 뭐 재무 숫자도 우리가 잘 이해를 못 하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재무적인 재무제표가 우리 뭐 여기 나와 있지만 사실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도 회사가 회계적인 어떤 부분을 좀 변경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물며 속이기까지도 하는데 저걸 100% 믿을 수 있냐? 100% 믿을 수가 없어요. 100% 믿을 수 없지만 공표된 거기 때문에 믿고 보는 거죠. 그리고 회사가 하는 사업 내용들 최대한 우리 회사 좋습니다. 우리 거 정말 좋고 앞으로 잘 될 거고 이런 비전 때문에 이렇게 될 거다라고 누구나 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 너무 많이 알아도 안 되고 또 완전히 몰라도 안 되고 적절한 선에서 적절하게 이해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회사가 재무적으로 부도가 날지, 내가 이 회사 매매를 해도 될지 안 해도 될지 정도의 구분 정도. 그 다음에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 비즈니스가 앞으로 어떤 사슬고리들을 거쳐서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가 정도, 지금 사회적인 시대적인 흐름에서 어디가 각광을 받고 있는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력, 소위 이제 이런 걸 인사이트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어느 정도 알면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제가 볼 때는 너무 깊게 알아들어가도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큰 걸 또 놓치거든요. 또 큰 것만 바라보면 디테일하게 몰라요. 그래서 적절한 균형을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뭐 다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전업 투자는 아니잖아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다, 어떻게 현재 돈을 벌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디테일하면서도 심플하게 할 수 있는 게 저희 매매 폴더가 아닌가. 그래서 이 유튜브 채널도 봐야 되고 저 글도 읽어야 되고 돈 내고 보는 거 많잖아요. 이런 거 안 해도 된다. 제가 대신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좀 낯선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든지 간단하게 한 번씩 올려드리잖아요. 그 정도 보시고 그다음에 사야 될 가격, 팔아야 될 가격, 그렇게만 딱 해나가도 이런 결과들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어떻게 보면 대단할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매매 폴더에서 전개되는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잘 그냥 따라만 하시면 좀 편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메시지를 직접 딱 보고 그때그때 할 수도 있지만 못해도 관계없어요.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니까. 그렇게 그렇게 따라 하시면 좀 더 편안한 상황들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좀 더 재밌게 편안하게 좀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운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월등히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급하게 서두른다고 좋은 성과가 나오면 절대 아니고, 특히 지금 시장은 시장의 형태를 제대로 인지하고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앞으로도 나올 종목들이 너무 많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